안녕하십니까. 아다세철학방송 가람법사입니다. 오늘은 242번째 시간으로 미스터트롯 대국민감사 서울 콘서트에 관한 소식을 간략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공연은 어제 8월 7일부터 8월 23일까지 15회 공연한다고 합니다. 매주 금요일은 오후 7시 30분부터 공연을 하고 토요일과 일요일은 오후 1시 공연과 오후 7시 30분 두 차례씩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서울 공연이 끝나면은 지방 공연이 이어지는데 방송 말미에 지방 공연 스케줄표를 올려놓도록 하겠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로나19로 인하여 입구에서부터 철저한 관리로 입장까지 상당한 시간도 걸린다고 하니 가시는 분들은 너대 시간 일찍 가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티켓의 문진표에 실제 관람객 명의로 기재되어야 하고 본인 명의의 휴대폰 지참자만이 QR코드 인증을 하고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투지폰이나 타인 명의의 휴대폰 소유자는 입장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어제 진행된 공연장은 원래 15,000석 규모지만 5,000명만 입장을 하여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였으며 주로 소리 지르기, 합창, 떼창 이런 거는 못하고 큰 박수로 호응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출연진은 좀 재미있게 제일 나이 어린 정동원군을 중심으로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가람법사 생각으로 미스터트롯 탑7 중에서 사주가 가장 좋다고 보는 정동원군과 임영웅군 관계는 수화의 기운을 서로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주니 궁합이 좋아서 형제 같은 관계다. 또 무엇이든지 잘 가르쳐 주어서 선생님 같다 하는 영탁 삼촌과 같은 경상도 사나이로 잘 통하는 이찬원과 김호중, 호중형, 나이 차이가 30살이 나지만은 친구 같다고 말하는 장민호 삼촌, 춤 잘 추고 재주 많아서 배우고 싶은 게 많다는 김희재 형, 이렇게 탑세븐이 출연하였으며 나머지 분들은 김경민, 신인선, 김수찬, 황윤성, 광태관, 유지강, 나태주, 고재근, 노지훈, 이대원, 김중연, 남성민까지 총 19명이 출연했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무대에 올라서 처음에 미스터 트롯의 테마곡인 날 보러 와요를 힘차게 불렀다고 하며 함성보다는 큰 박수로 호응을 유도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사진으로만 보아도 공연의 규모 등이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상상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다세 방송 구독자 분 중에 서울에 계시는 60대 한 분도 공연을 보고 와서 저에게 이렇게 대형 공연장의 화려한 무대 시설과 웅장한 음향, 장치, 소리 이런 건 생전 처음 보고 들었다 하면서 TV로만 보던 가수분들 얼굴을 멀리서라도 직접 보고 와서 평생의 소원을 풀었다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정동원 군이 색소폰을 불렀던 장면인 것 같습니다. 자, 저작권 등으로 현장 중계가 안 되니 사진만으로라도 보면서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객석에서는 정동원 군이 노래하고 연주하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울음소리가 날 정도로 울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주로 나이 많으신 분들이 손자 같은 정동원 군의 어린 시절 부모 없이 고생하면서 할아버지 손에 이끌려 다니면서 음악 공부를 하던 장면도 아마 떠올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름이 복받쳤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무대는 탑세븐 전원이 다 나와서 조용필의 친구를 합창하여 객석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 공연은 정동원 군과 남성민 군의 소속사인 소플레이에서 진행한 공연으로 실황 녹화 중계방송은 TV조선에서 날짜는 미정으로 8월 중으로 내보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 공연이 끝나면은 8월 28일, 29일 청주를 시작으로 10월 2일, 3일, 4일 부산 벡스코 공연 일정으로 진행한다고 그렇게 공시되고 있습니다. 아래 공연표를 참고하시고 아마 일정이 변경할 가능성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무료 사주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